안녕하세요, EZ Cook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 제가 오월달 제철 음식으로 선보였던 재료들 가운데 몇 가지 재료들에 대한 효능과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 정보를 조금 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을 했는데요. 어, 우선 제가 선보였던 재료들 중에 우선 딸기, 딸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릅, 두릅, 그리고 관자까지 이렇게 세 가지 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두릅부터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 두릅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 땅두릅과 나무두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어, 말 그대로 땅두릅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재배를 하는 경우 땅두릅이라고 불리우고요. 그리고 나무두릅 같은 경우에는 나무에서 열리기 때문에 나무두릅이라고 이렇게 불리운다고 합니다. 두 가지의 큰 차이점은 없고 재배 방식에 따라 이름이 나누어진다고 할 뿐이니 크게 걱정하실 건 없으실 것 같고요. 다만 땅두릅 같은 경우에는 어, 뿌리가 약재로 이렇게 쓰인다고 하네요. 그리고 고급 산채로서 무공해 알칼리성 고급 영양식품이라고 합니다. 우선 성분과 효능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천연 항암제라고 부를 만큼 항암 예방에 굉장히 뛰어나고 봄나물의 제왕이라고 불리는데 손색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많고 비타민과 사포닌이 많다고 해 어, 혈당을 내리고 당뇨와 위장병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두릅은 냉한 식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서 많이 먹게 되면 설사나 아니면 배탈이 나기 쉽다고 하시니 과다 섭취는 금물이고 살짝 데친 후 먹는 것이 영양소가 가장 적게 파괴된다고 하네요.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두릅은 구입 후 최대한 빠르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어, 양이 너무 많아서 부득이 이렇게 보관을 하셔야 될 경우가 생기실 텐데요. 어, 냉장 보관의 경우 두릅에 물기를 조금 적셔준 후 신문지나 키친타올 같은 걸로 감싸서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되고, 어, 냉동 보관 같은 경우에는 어, 삶아서, 삶아서 물기를 꼼꼼하게 제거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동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두릅 고유의 향과 식감이 일부 손실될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신선하실 때 그리고 구입 후 바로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어, 추천 요리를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두릅 무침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릅 비빔밥, 그리고 두릅 베이컨말이 저희가 선보였던 요리였죠. 그리고 두릅전, 두릅 튀김 요리도 있다고 하니 어, 이런 거 참고하셔서 두릅에 대한 다양한 요리를 한번 맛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처럼 두릅은 우리 몸에 면역력에 굉장히 우수한 식품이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이만한 투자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제철에 나는 두릅 많이 드시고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재료는 바로 딸기입니다. 딸기 같은 경우에는 제철에 흔하게, 굉장히 흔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마트, 시장 할 것 없이 어디에서나 흔하게 보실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 아, 우선 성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딸기는 수분이 팔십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C가 귤에 비해서 세 배가량, 세 배가량 높다고 해서 천연 비타민C라고도 불리는데요. 어, 딸기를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드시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C의 양을 모두 섭취할 수 있다고 하고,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암세포를 박멸시키는 세포의 능력을 강화시켜 항암작용을 하고 바이러스를 죽이는 힘도 가지고 있다고 하니 굉장히 좋은 식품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시력 회복 효과에 굉장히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펙틴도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펙틴 같은 경우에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굉장히 많이 낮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보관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딸기는 습기에 굉장히 약해서 물에 닿으면 쉽게 상하기 때문에 씻어서 보관하시면 안 되고, 꼭지를 따서 보관하실 경우 어, 딸기의 수분을 증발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딸기의 맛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모습 그대로 습기나 물기가 없는 곳, 그런 시원한 곳에 상온에서 보관하시면 되고, 냉동 보관 같은 경우에는 꼭지를 따서 물에 꼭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하고 밀폐 용기나 지퍼백 같은 것에 담아서 급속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두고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추천 요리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어, 저희가 흔히 만들 수 있는 딸기잼이 있고요. 그리고 딸기 스무디, 그리고 딸기 샐러드를 만들어 드실 수 있고, 딸기청, 그리고 저희가 선보였던 딸기 피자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입맛에 맞는 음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공부를 하면서 어, 딸기가 이렇게 성분과 효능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제철을 맞이한 딸기, 요즘 체험도 많이 하는데 가족분들 혹은 연인들과 함께 나들이 겸 체험도 즐기시고 그리고 건강도 챙기시면 일석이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재료 바로 키조개 관자입니다. 우선 성분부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키조개 관자 같은 경우에는 고단백질이며 저지방 그리고 저칼로리 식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타우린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고 그 외에도 칼슘, 인, 철, 아연 등 다양하게 포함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중에 타우린 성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혈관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그리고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심근경색 등의 이 성인병 예방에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단백 저지방 저칼로리 식품이라 다이어트, 특히 다이어트 식단에 굉장히 탁월한 식품이라고 합니다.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날개살, 내장, 그리고 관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 중 내장은 버리시고, 그리고 날개살과 관자는 따로 분리를 해서 손질 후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단 이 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좀 더 오래 두고 드실 경우 급속 냉동을 시켜서, 어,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데, 이때 냉동 보관하신 후 다시 꺼내 드실 경우 이 관자에 대한 이 수분이 조금 빠져나가서 나중에 드실 때 처음 맛보셨던 그 쫄깃함, 특유의 쫄깃함이 조금 감소된다고 하시니 이 점 유의하셔서 가급적이면 빠르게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요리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저희가 선보였던 요리죠. 통관자 버터구이가 있고요. 그리고 관자 크림 파스타, 그 외에 관자 샐러드가 있고 저희가 흔히 접했던 관자 삼합 같은 그런 요리들이 있으니 어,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다양한 요리로 한번 맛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관자는 다이어트 식품에 굉장히 가깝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닭가슴살이 너무 지겨워서 다른 음식이 먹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 건강을 위하시는 분들 진짜로 꼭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이렇게 구입 가격이나 구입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드리진 않았는데요. 어, 왜 그런 방법을 말씀드리지 않았냐면 사실 마트 혹은 시장, 인터넷으로 이렇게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큰 차이점은 없었습니다. 다만 가격 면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미세하게 뭐 몇백 원이나 한 뭐 천 원, 이천 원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를 보긴 했는데요. 뭐 대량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아닌 이상 사실상 소량으로 구매하셨을 때는 어, 그 정도 가격 차이는 크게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없다고 봤습니다. 다만 차이점을 굳이 두자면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경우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나 혹은 그 미세한 가격 차이를 조금 득을 보자고 하신 분들 한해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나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아니면 혹은 이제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해서 사 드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시간도 절약되고 가격은 조금 인터넷가보다 조금 더 비싸겠지만 어, 그렇게 드시는 것도 저는 시간도 절약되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월달 제철 재료들 몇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성분과 효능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작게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고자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달 제철 요리도 많이 기대를 해 주시고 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EZ Cook이었습니다.